이거 내가 왜 하냐면 저번 주에 내가 mbti 잘 몰라가지고 I를 했다가 더럽게 먹어가지고 내가 공부 제대로 했어. 자, 바로 넘어갈게요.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과연 수영인들의 엠비티아이는 뭐냐? 수영장에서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활용이 되냐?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맑은 소리 짠.
자, 일단은 아, 이, 맑은 소리 짠? 오케이! 잠깐만, 일단 짠 나왔어 지금. 짠! 아야, 아, 좋다. 남자분들 특히 들으세요. 근데 남자 여자 갈라치기 하는 건 아닌데 대부분 남자분들은 이건 잘 몰라. 빨리 설명해줄게. 첫 번째 글자 먼저 봐야 돼. 이 뭐냐? 외향형. 그러니까 이제 활동적인 사람이다. 바깥에 나가 뛰어놀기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I는 뭐냐? 내향형. 깊이 있는 대인관계를 중요시하는 분들이고 조용한 느낌의 신중한 스타일. 그걸 I라고 하고. 자, 다음 S. 감각형이랑 직관형. 이게 무슨 말이야? 감각형이랑 직관형이? 그래서 이거 한번 봐.
내가
근데 여기 이제 N, S 확실한 구별법.
혹시 엘리멘탈 봤어? 그거 진짜 재밌다던데? 무슨 내용이야?
무슨 내용이냐면.
일. 영화의 줄거리를 줄줄 얘기한다. 이. 영화의 감동적인 부분들만 기억하고 얘기한다. 일 번을 고르셨다면 당신은 S입니다. 이 번을 고르셨다면 당신은 N.
자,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어, 그런 느낌이야. T는 뭐냐? 어, 약간 객관적인 스타일이고, F는 약간 감정, 감정의 부분을 이렇게 많이 일으키는 사람. 판단형, 이식형. 여행 갔을 때 엄청나게 계획하고 가는 사람 있잖아요. J라고 보통 보고, 그냥 가서 뭐 될 대로 되라지. 우리는 그냥 즐기자. 요게 좀 P. 어, 나는 근데 요 중간인데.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됐죠? 수영인들의 mbti. 일단 추천은 핀스라는 작가님한테 디엠 보내가지고 이거 사용해도 되냐 해가지고 허락을 받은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E랑 I랑 첫 번째 나누잖아. E! 단체 수영이 좋으신 분들. 이러신 분들 있나요 지금? 아니면은 혼자 수영이 좋아? E, I 빨리 투표해봐. 나는 나는 E, 어, 너 E야? E고. 아, 적당히 있는 게 좋다고. I라고? E, E, 아, E, I. 집중 수영 교정 좋아. 여기 보면은 풀 교정 리커버리, 킥 교정 무릎 포인트, 웨이브 교정. 아, 요렇게 요런 느낌의 디테일한 거를 좀 보시는 분들이 I. 그리고 이제 즐겨보자 요런 느낌이 이제 E. 아, 나는 E야. 어, 나 전 이에스티제이에요. 다음 두 번째 알파벳이야. S랑 N이 나왔습니다. 자, 새벽, 아침, 낮. 그리고 요건 나이트. 자, S는 아침잠, 낮잠을 이겨낸 용사들. 수영장에서 샤워 가능. 저녁 일정과 상관없이 수영 가능. 아, 그러면 새벽반들은 보통 S나 이거야? 저녁 약속을 물리치, 와, 저녁 약속을 물리친 그분이 더 대단하지 않아? 뽀송한 취침이 가능하다고. 와, 이, 이건 인정. 하루의 꿀마무리. 야, 요거, 요거 어떻습니까? 요거 어때요? 아, 나는 새벽이에요. 아, 왜냐면은 N도 뽀송한 취침하고 너무 좋은데, 아, 하루 지쳤을 때 가는, 운동 가는 게 진짜 쉽지가 않잖아. 나는 그렇게 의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다음, 그림을 어떻게 이렇게 그렸어? 너무 좋다. T가 트리? 아, F, F는 놀수. 아, 요거 어떻습니까? 나는 T. 아, 이 작가님이 이거 엄청 잘 만들으셨네. 원래 난 이에스티제이인데 나도 이게 좋거든. T가 좋거든. <laughs> 아니, 아, 여기는 다슬기가 수영장 벽에 붙어있는 사람을 다슬기라고 한다고? 아, 그렇구나. 야, 나 다슬기란 말 처음 들었어. 야, 미쳐버렸다, 씨. 어렸을 때 시골 할머니네 가면 다슬기 잡아가지고 다슬기 자꾸 먹고 그랬단 말이에요. 아, 선티 후 F. 아, 선티 후 F 좋은데? 아, 따개비도 있다고? 수영장에? 아, 나도 진짜 웃기다. 야, 다슬기 나 처음 듣는다. 따개비 처음 듣고. 자, 일단 넘어갈게요. 이게 세 번째야. 마지막입니다. J는 접영으로 표현하셨고 P는 평영으로 표현하셨네요. 나비단, 개구단 이런 거 재밌잖아. 수인 작가님 인스타그램 가가지고 재밌는 그런 만화를 많이 그 올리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한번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인스타그램 봤는데 수영을 좋아해가지고 그림체를 그려서 올리시는 분들 있잖아. 그래서 내가 몇 명한테 디엠을 보내가지고 혹시 우리 카페도 올려도 되냐 라고 물어봐서 이제 허락을 해주신 분들 한해서 카페에 올리고 있거든요. 혹시나 지금 보고 있는 분들 중에 그런 수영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있으면 우리 카페에 좀 올려주세요. 수영을 얼마나 잘해 못해, 나는 얼마나 못해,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고 수영 만화는 이 사람이 어떤 걸 경험했고 여러 가지 경험을 정말 귀엽게 나타내는 재밌는 만화니까 난 너무 재밌더라고. 내가 공감하는 그런 것도 있고 공감 못하는 것도 있는데 공감 못하는 것조차 재밌더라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서 저때 저런 감정을 느꼈구나. 그걸 그림으로 표현해주니까 아, 너무 귀엽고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내가 지금 좀 허락을 받고 작가님들한테 퍼오는데 어쨌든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잔해. 소주 끝났다 이제. 자, 이제 다시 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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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까? 어.